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말씀이 반석 위에서 자신감의 축복을 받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셨으므로 사람은 더 나은 자기를 만들기 위해 씨름하는 도덕적 존재가 되었습니다. 타락한 후에도 하나님은 더 나은 자기를 만들고자 노력하는 사람을 더 중시하고 복을 주신 것도 분명합니다. 성공한 사람의 성장과, 성장 과정을 연구한 학자들의 공통된 결론은 자기 자신을 적극적으로 평가하여 긍정적인 자신감을 가진 사람이 성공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먼저 자신을 믿고 자기 선택을 확신하고 그래서 자기가 선택한 것을 끝까지 실행하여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실패하는 사람은 경제적 어려움이나 능력이 모자란 때문이라기보다는 자신감의 결핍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감이 없다는 것은 마치 척추가 없는 사람과 같아서 아무리 재능이 뛰어나도 재능을 발휘할 기회를 잡지 못하고 성공의 기회가 와도 고비를 만나면 곧 넘어집니다. 일을 할 때 재능은 필요하지만 자신감은 재능보다 더 필수 불가결의 것입니다. 자신감은 잠재력이 보물 창고를 여는 황금 열쇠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자신감이 사람이 될까요? 예수님은 하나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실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세운 사람과 같이 굳건한 자신감을 가진 사람이지만 하나님 말씀을 받고 실행하지 않은 사람은 마치 모래 위에 세운 집과 같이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반석 위에 자기를 세운 자는 자신감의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실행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당신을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잎사귀 마르지 아니하는 형통의 복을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당신을 굳건한 반석 위에 세워 흔들리지 않는 자신감으로 세상을 이기게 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고 실행하는 사람에게 자신감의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실행하는 사람이 말씀의 사람이 되어 시냇가에 심은 나무의 복을 받게 하소서. 말씀의 반석 위에 굳게 섬으로 자신감의 축복을 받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고 실행하는 사람에게 자신감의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실행하는 말씀의 사람이 되어 시냇가에 심은 나무의 복을 받는다. 말씀의 반석 위에 굳게 섬으로 자신감의 축복을 받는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 새 힘 얻어서 세상으로 나가서 살아갈 때에 나 혼자 힘으로 늘 부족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사 승리하게 하소서. 아멘.